우리가 좀 신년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이 년 골샷 목표와 어떤 계획, 전세계 최초 남녀 혼성 풋살 대회를 오픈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상금은 오백만 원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골때리는도전 신나게
골샷! 이천이십이 년 신년을 맞이하여 골샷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떡국 주세요, 떡국.
알겠.
어!
네?
할아버지! <laughs>
오십!
왜 또 할아버지예요?
인사 받으세요.
새해 어떤 복 받고 싶으세요?
저는 인기가 폭발해서 구독자 십만이 되고 싶어요.
네. 아,
<laughs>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구독자 복.
<laughs> 네.
오, 좋아요, 좋아요. 감독님 무슨 복, 무슨 복 받고 싶으세요?
아, 저도 제 인기 폭발하고 <laughs> 구독자 폭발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행복하게 콘텐츠 찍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우리 너무 요즘에 재밌게 행복하게 찍고 있거든요.
음, 저요?
어떤 복 받고 싶으세요?
성령 충만?
<laughs> 아멘. 얘한테만 가면 종교방송이 돼.
우리가 좀 신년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이 년 골샷 목표와 어떤 계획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수진님 하고 싶은 이천이십이 년 골샷 목표 있나요?
보통 운동선수들이 동계, 하계훈련 이렇게 나눠서 전지훈련을 가요. 저는 한번 제주도로 여름에 하계훈련을 가보면 좋지 않을까.
골샷 팀원들 다, 다 같이.
네, 네,
음, 골샷 제주도 하계훈련?
네.
또 감독님은요?
개인적으로 아이들을 또 가리키고 있지만 이제 내년에는 또 성인들로 축구나 풋살에 대해서 그런 스킬 같은 것들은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더라고요.
감독님이 또 전문가시니까 그런 것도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먹방 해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먹는 거 많이 좋아했었나?
아니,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좀 봤는데 좀 왜 보는지 몰랐는데 이게 보다 보니까 이게 재밌더라고요. 그냥 맛있게 먹는데 뭔가 이게 보기도 좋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우리 열심히 활동량이 많잖아요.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또 많이 먹고, 그래서 그런 먹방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음,
일단, 일단 우리가 민주적으로 다수결에 의해서 정해야 되니까 먹방 어떻습니까?
전 좋아요.
그럼 끝났네요. 좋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축구 기술 영상 하기로 했고, 하계훈련에 대한 우리의 의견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어, 제주도?
저는 약간 반대?
왜죠?
어, 굳이?
굳이? 제주도까지?
네, 제주도까지?
저 혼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브이로그 찍고 올게요.
아, 그래요. 혼자 다녀와요.
알겠어요.
네.
아, 더워.
벌써요?
네.
까였어.
<laughs> 저 말 안 할래요.
원하는 거 얘기해보라 했는데 까였어 그냥.
<laughs>
또 감독님 또 뭐 또 하고 싶은 콘텐츠나 아니면 어떤 목표?
이제 남자 여자 팀을 이제 새로 이제 구축을 해서 골샷에 내년에 재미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대회를 나가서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계속 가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일단 너무 욕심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 우승도 했잖아요. 감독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트로피에 뭔가 그런 거 되게 목말라 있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아, 맞아요. 저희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 발표할 게 있는데, 우리가 전세계 최초 남녀 혼성 풋살 대회를 오픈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봄에 겨울이 지나자마자 바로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상금은 오백만 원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대회를 주최하고 일 등까지 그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독자 목표수를 좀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개월 차 달려가고 있는데 이제 곧 있으면 천 명이거든요.
내년 이맘때쯤까지 십만? <laughs>
원래 우리 골때리는도전이잖아. 십만?
십만이요?
네, 십만. 그만큼 열심히 하겠지.
제가 못할 것 같아요.
그만큼 목표가 높으니까.
그쵸.
그러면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 제주도 가서 브이로그 찍고 거기서 소개팅하고 다 하려고요.
엉덩이 보면서 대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제주도 좋아하세요?
맞아요. 훈련만 하다 보니까 제주도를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말에 나도 되게 공감. 나는 맨날 제주도를 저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매일같이 저도 동계훈련을 제주도로 갔는데 제주도 추억이 가서 그냥 진짜 연습,
아, 음,
음.
시합, 체력 훈련.
음,
어, 맞아요.
바닷가 가면은 다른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낭만을 즐기고 있는데 우린 옆에서 체력 훈련.
어. 음, 막 말 타고
음,
어, 어, 낭만 따위는 없다.
이러는데. <laughs> 음.
아, 그래서 아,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죠.
네. 됐어요. <laughs>
하계훈련도 하는 걸로. 하계훈련하고 그리고 먹방, 그리고 감독님 풋살 영상, 기술 영상 찍고, 그 대회 오픈하고 주최하고 일 등 도전하고 소개팅 영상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부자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God bless you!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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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laughs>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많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